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네, 먼저 소개 좀 해주시고요.
<laughs> 어, 저는 경기평화교육센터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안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뭐 경기평화교육센터는 어, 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경기평화교육센터는 어, 이 땅에 어, 평화와 통일에 대해서 어, 바라는 마음을 교육이라는 측면에서 좀 알려내기 위해서 평화통일 교육을 하고 있는 시민단체입니다. 그래서 경기도에 있고요. 어, 이천십이 년에 만들어져서 어, 경기도에 있는 초중고 학교, 뭐 이렇게 학생들, 그 다음에 교사, 시민단체 이렇게 해서 평화통일 교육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죠?
네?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
어, 뭐 그냥 하는 데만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런 과정에서 국가보안법 때문에 겪는 어려움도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저희가 하는 게 이제 평화통일 교육이잖아요. 근데 평화통일 교육은 바로 대상이 있습니다. 바로 북이죠. 근데 이 북은 우리가 평화통일 교육을 가르칠 때, 어, 이중적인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경계의 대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통일의 대상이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 나온 게 뭐냐면 평화점 통일교육 이렇게 하면서 나온 게 북한에 대해서 가르칠 때는 균형 있게 가르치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균형 있게 가르치려면 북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어, 이거는 좋고 이거는 아니고 저거는 좋고 또 이건 또 아닌 것 같다, 이런 판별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그 판단하는 주체는, 어, 당사자들이 판단해야 되는데 이 정보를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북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게 되면, 어, 국가보안법 칠 조 이 고무 찬양죄에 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정보를 접하지 못하고 정보를 전달할 수도 없는 문제가 발생하는데, 통일교육에서는 북을, 어, 균형 있게 가르치라고 하는데 균형 있게 가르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국가보안법이, 어, 최소한 좀 이것이 풀어줘서, 어, 통일교육하는 강사분들이 학생들에게 균형 있게 북을 가르칠 수 있는 정보를, 어, 마음껏 이렇게 취득하고 그것을 전달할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런 취지에서 국가보안법 칠 조 폐지를 위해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